네, 이번에는 워치 5 프로와 워치 4, 그 다음에 워치 5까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다 40mm고 이 제품은 워치 5 프로입니다. 아무래도 보면 지금 높낮이 차이가 눈으로도 보이시지 않나요? 이렇게 비틀었을 때 얘가 훨씬 더 높아요. 그냥 멀리서만 봐도 이 높낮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확실히 이번 프로 같은 경우는 저번 클래식이랑 다르게 베젤이 없어졌어요. 그래서 약간 뭔가 워치 4와 워치 5의 큰 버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베젤과 사이즈 크기 그리고 느낌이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확실히 이쪽이 조금 더 스포티하고 여기는 정장이나 약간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나긴 하는 것 같아요. 옆면을 보셔도 이렇게 크기 차이가 납니다. 그래도 이 워치 5 프로에 착용했던 이 가죽 스트랩을 한번 착용해보도록 할게요. 아까는 두 개 다 보여드려서 아마 어떤 느낌인지 모르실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 제품을 다시 한번 하나만 단독으로 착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티타늄 제품이라 그런지 조금 더 단단해 보여요. 이런 느낌의 제품입니다. 다음은 블랙 색상을 촬영한 영상이에요. 근데 확실히 너무 잘 어울린다. 블랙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제가 블랙 색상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블랙 색상이 예뻐 보여요. 이것도 한번 착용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착용했을 때의 모습입니다. 귀엽죠? 확실히 요거는 알이 크다 보니까 좀 두꺼운 스트랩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얇거나 하면 너무 안 어울릴 것 같고 그냥 일반 가죽 슬림도 이렇게 얇으면 너무 미스일 것 같죠? 이 정도 되는 두께 정도는 껴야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짠! 이 색상입니다. 괜찮죠? 확실히 뭔가 스트랩마다의 느낌이 다 다른 거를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같은 제품이지만 다른 색상을 사용하면 또 다른 느낌이 나기 때문에 좀 많은 고민이 되실 것 같기는 해요. 여러분의 취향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요즘 또 이제 봄이라 벚꽃 피는 계절이잖아요. 벚꽃 피는 계절에 또 약간 핑크색 무드를 맞춰서 이렇게 톤을 맞춰가지고 착용하면 훨씬 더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나는 이 케이스를 좀 끼고 싶다라고 하시면 케이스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
우선 요 로즈 골드 색상이랑 핑크 샌드 색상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. 로즈 골드 색상을 착용해보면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, 핑크 샌드 색상을 착용하면 이런 느낌입니다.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짠! 다음은 가장 가죽의 기본인 이 제품을 착용해봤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핑크랑은 그렇게 막 엄청 어울리진 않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주로 이 케이스를 통해서 조금 더 어울리게 이어주는 탑 편입니다. 케이스를 한번 착용해볼게요. 케이스도 버튼부터 먼저 착용을 해주세요. 그리고 옆면을 살짝 콩씩 누르시면 이렇게 착용이 됩니다. 짠! 되게 다르죠? 정말 약간 갈색 가을의 느낌이 조금 들지 않나요? 이 제품도 굉장히 예쁩니다. 착용해볼게요. 짠! 이렇게 갈색으로 딱 입혀봤습니다. 되게 괜찮죠? 저번 쿨 톤 편에서는 실버를 추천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이 골드 색상도 한번 예쁘게 가져와 봤습니다. 예쁘죠? 이것도 좀 뭔가 이런 색감의 옷을 입었을 때 같이 이 스트랩도 가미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착용을 해보면 이런 스타일입니다. 되게 반짝반짝거리죠? 근데 되게 은은한 펄이라서 그렇게 막 아니고 꼭 광택 도는 느낌의 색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워치5에 착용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제 아무래도 워치5에 제가 실버를 달아놨기 때문에 실버 워치5는 이런 색감이 훨씬 잘 어울리긴 합니다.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짠! 보면 화면도 이 색깔로 맞춰서 하니까 예쁘죠? 다음 편에는 제가 이제 워치 페이스랑 좀 잘 어울리는 걸 몇 개 골라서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. 짠! 워치스트랩 화이트입니다. 실버랑 화이트는 확실히 잘 어울리죠? 그냥 실버에다가 화이트를 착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만약에 화이트 색상으로 입혀준다고 했을 때 이렇게. 근데 오히려 얘 같은 경우는 좀 더 장난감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실버로 착용하는 것도 저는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실버이신 분들은 그냥 화이트 색상을 그냥 착용해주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해 보이고 예쁘고요. 오히려 이 색상이나 블랙 색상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로 케이스를 착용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확실히 실버가 조금 더 여러 색상이랑 잘 어울리죠? 이 색상 같은 경우도 약간 톤 다운되어 있는 색상이라서 그렇게 막 눈에 띄지도 않고 참 예쁜 색상이에요. 이 색상도 한번 착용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착용하면 이런 색상이 나옵니다. 되게 손과 색상이 약간 비슷해서 좀 자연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네, 그러면 지금 이제 시간이 11시 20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자러 가기 위해 이 나일론 스트랩을 착용을 하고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보셔서 감사드리고, 그리고 여러분 혹시 이런 제품이랑 이런 요거를 같이 뭔가 이렇게 착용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어떤 제품 좀 궁금해요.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놓으시면 저희가 이제 그거를 참고해서 또 새로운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에 볼게요. 안녕!